잠이 오지 않는 밤이면 언제나 들려주는이야기. 언들리. 소개팅이 있다고? 나? 나 소개팅 필요 없는데. 아, 네가 소개팅에 잡혔다고? 언제? 누가 소개해준 건데? 야, 너 연애 안 할 거라며. 아니, 배신이니까 그렇지. 우리 둘 다 솔로로 계속 지내다가 같이 실버타운 들어가기로 했는데 혼자 쏙 연애하는 게 어딨냐? 아니, 그래서 누군데? 예뻐? 몇 살인데? 뭐 하는 사람인데? <laughs> 아니, 아, 궁금하니까 그렇지. 예뻐? 예쁘다고? 보자. 사진 있어? 아, 예쁘장은 하네. 근데 좀 네 취향 아니지 않아? 너 좀 고양이상 좋아하잖아. 이분은 엄청 강아지상 같은데. 아, 그래? 아, 소개팅 처음이야? 아니, 뭐 어떻게 하고 뭐 그런 게 어딨어. 그냥 가가지고 밥 먹고 차 마시고 뭐 오는 거지. 술? 야, 요즘은 그게 트렌드가 아니야. 소개팅 나가서 술 먹고 이런 건 트렌디가 아니야. 응, 그냥 딱 밥 먹고 커피 한 잔 빠르게 마시고 약간 좀 아쉽게 끝내야 뭐 애프터도 하고 그런 거지. 내가 뭘 도와줘? 소개팅 가서 할 말? 아, 나도 몇 번 안 해봤는데. 어, 야, 너 전화 온다. 어, 아니야, 나가서 편하게 받고 와. 알겠어. 할 말 생각해놓고 있을게. 갔다 와. 아니, 무슨 소개팅을 해? 진짜 연애할 생각 없다더니 뭐야. 가을 타는 거야? 아, 잘 되라고 할 수도 없고, 잘 안 되라고 할 수도 없고. 무슨 멘트를 알려줘, 이거?
아, 적당한 멘트가. 아씨, 모르겠다. 아, 내가 왜 도와줘? 아, 내가 누구 좋으라고 도와줘? 아, 어, 어. 뭐 급한 전화였어? 아, 아, 어, 생각해봤는데 앉아봐. 야, 너 눈 갑자기 엄청 생태눈 됐다. 너 나 볼 때 항상 동태눈이었잖아. 아, 암튼 그 요즘은 약간 성숙해 보인다가 좀 칭찬이거든? 그러니까 어, 안녕하세요 하고 뭐, 나이가 몇 살이세요? 하면 맞춰보세요 하잖아. 그러면 그때 딱, 아, 네가 보이는 것보단 세 살만 높게 불러. 아, 필승 전략이야. 내가 어디서 들은 게 있다니까. 어, 세 살만 높게 부르고 세 살 어린 나이를 말하면 아, 정말요? 그렇게 안 보이세요. 훨씬 성숙해 보이시는데? 이렇게 하는 거지. 아, 진짜 이거 필승 전략 맞다니까. 요즘은 어른스럽게 생겼다 이런 게 칭찬이야. 오케이, 거기까지 갔지. 그리고 메뉴가 나왔어. 메뉴가 나왔는데 너 뭐 먹을 거야? 스테이크랑 파스타? 그러면 포크랑 나이프를 네가 들어. 그치? 그 정도 매너 너도 알지? 그리고 잘라서 너무 작게 자르지 말고 크게 스테이크를 한 네 등분 정도로만 잘라서 두 점을 한 포크로 동시에 찍어서 한 입에 왕 하고 먹어. 어, 어차피 그 스테이크 반은 네 거잖아. 그걸 한 입에 먹으라고. 그게 좀 야성미 넘쳐 보인달까? 아, 그럼 요즘에 좀 다 야성미 있고 박력 있고 이런 거 좋아하니까 크게 크게 먹으란 말이야. 아, 뭐 어때? 상대방 거 안 남겨놓고 다 먹은 것도 아닌데. 맞다니까. 나도 요즘 그런 남자한테 끌려. 진짜라고. 그럼.
야, 너 혹여나 막 상대방 거 작게 잘라주고 그럴 생각하지 마. 요즘은 여자도 좀 야성미 있어 보이는 게 매력 어필이라서 상대방도 딱 그 사이즈로 먹고 싶을 거야. 너랑 똑같은 어필 준비할걸? 절대 잘라주지 마. 야, 듣고 있어? 아, 진지하게 들으라고. 내 말 믿어. 진짜야. 그리고, 그리고 나선 화장실을 자주 갔다 와. 휴대폰 들고 뭔가 좀 바쁜 척 하면서. 응. 아, 그럼 뭔가 자기 일 열심히 하는 남자 멋있잖아. 화장실을 한 이, 삼 분에 한 번씩 갔다 와. 응, 먹는 도중에. 뭐 너는 일이 먹을 때 안 먹을 때 가려서 들어와? 아니잖아. 아, 물론 너희 회사가 칼퇴하고 뭐 업무 시간 외에 업무 주고 이런 회사 아닌 것 나도 알지. 아는데 그 사람한테는 그런 게 어필이라니까. 아, 왜? 왜 내 조언대로 안 해? 야, 그럴 거면 나한테 왜 물어봤어? 난 진짜 필승 전략만 알짜배기만 꼽아서 알려주고 있는 건데. 아, 하지마 그럼. 너 진짜 다음 게 진짜 큰 거였는데 너 안 알려줄 거야. 진짜? 그럼 내가 앞에 말한 것도 다 들을 거지? 그것까지 하고 점수를 따야 이 마지막 게 완벽히 먹혀 들어가는 거거든. 너 소개팅 장소 어디야? 가깝네, 너희 집에서. 그 여자분 집은 어딘지 알아? 아, 아니야. 그건 사실 중요하지가 않아. 밥 먹고 차 마셨지? 데려다 달라 그래. 너희 집 근처잖아. 이것도 다 앞뒤 흐름이 있는 거다. 왠지 알아? 너 아까 야성미 보여줬지? 그럼 이제 뭐 보여줘야 돼? 모성애를 불러일으켜야 돼. 밤이잖아. 저녁을 먹었잖아. 깜깜하잖아.
이제 딱 그 여자분한테 혼자 가기 무서워용 하면서 데려다, 아, 웃지 말고 들어봐. 아니, 왜 못해? 할 수 있어. 이게 진짜 호감을 사는 거라니까? 자, 따라해봐. 혼자 가기 무서워용. 잘하네. <laughs> 귀여워. 아, 아니, 아니. 그러니까 이 멘트가 귀엽다고. 그리고 데려다 달라고 하는 거야. 안 데려다 준다고 하면? 그러면 너의 모성애 자극이 부족했던 거지. 그러면 앞에 우웅을 더 붙이는 거야. 해봐. 아니, 저 지금 바로 들어가 봐야 돼가지고 못 데려다 드릴 것 같아요. 우웅, 혼자 가기 무서운댕. 이렇게. 아니, 나 웃겨서 웃는 게 아니라 아, 생각만 해도 네가 너무 잘할 것 같아서 웃음이 나는 거지. 아, 얼른 따라해봐. 우웅, 혼자 가기 무서운댕. 아, 잘하네. 알겠지? 이것까지 해야 너 애프터 신청 무조건 들어와. 진짜 이런 꿀팁 알려주는 친구 나밖에 없다. 아, 잘 되면 밥 산다고? 못 먹을 것 같긴 한데. 어? 아, 어. 야, 잘 되면 밥 사라. 너 너무 신났다. 첫 소개팅 뭐 별거라고. 아니, 안 만나봤는데 마음에 드는지 안 드는지 어떻게 알아? 만나보고 마음에 들든가 해야지. 카톡? 무슨 얘기 했는데? 보여줘봐. 어, 왜? 야, 너랑 나 사이에 감출 게 뭐가 있어? 내 욕한 것도 아니고 왜? 왜 못 보여줘? 야, 서운하다. 나였으면 무조건 보여줬지. 우리 사이에. 아, 됐다. 나는 보고 조언이나 좀 해줄라 그랬더니.
보자. 뭐야. 무슨 다짜고짜 시작부터 예쁘시네요라고 했어. 아니, 아, 여자들은 이런 거 안 좋아해. 좀 되게 막 얼굴 보고 좋아하는 것 같잖아. 앞으로 이런 말 하지 마. 이건 금지야. 진짜 안 좋아한다니까. 너무 칭찬하면 부담스러워해. 응, 오히려 좀 상대방의 부족한 점을 보완해준다고 생각해. 그러니까 뭔가 상대방이 맞춤법을 틀렸다? 아, 이거 틀리셨네요. 이게 맞습니다. 하고 알려줘야 상대방이 아, 나의 부족한 점을 채워줄 수 있는 남자구나 하고 좋아해. 응, 넌 진짜 앞으로 소개팅 들어오면 다 나한테 말해라. 그거 하나하나 다 알려줘야지, 원. 그래, 넌 나 아니면 여자 만나지도 못해. 그 소개팅 나가서도 틈틈이 나한테 카톡해. 무슨 얘기하고 있고 무슨 얘기해야 될지 나한테 물어봐. 내가 다 알려줄게. 아, 내가 이, 삼 분에 한 번씩 화장실 오라고 했잖아. 그게 다 전략 타임이기도 한 거야. 나한테 전화해. 알겠지? 그래. 너 소개팅 한다고 나한테 말 잘했다. 근데 또 원래 자만추지 않았어? 야, 그건 네 주변에 여자가 없는 게 아니라, 아, 됐다. 네가 뭘 알겠어. 넌 여자를 너무 몰라. 아니, 나도 남자 잘 모르지. 나도 소개팅 들어오면 네가 도와줘. 뭘 소개팅을 시켜줘. 아, 됐어, 됐어. 아, 네 주변에 좋은 사람이 어딨어. 다 너같이 나 갈구는 애밖에 더 있겠어? 아니, 내 말은 또 그게 아니라. 아, 미안해. 암튼 난 소개팅은 됐어.
그래. 아무튼 잘 하고 와. 응, 먼저 일어나. 나 좀 하던 거 마저 하고 갈게. 어, 잘 가. 아니, 왜 자기 주변에 여자가 없어? 난 여자 아니야, 그럼? 하, 진짜 소개팅 너무 잘하고 오면 어떡하지?